사랑 없는 믿음은 없다. 이보형 작사 낭독. 하루 종일 언행노고 베푼 사랑 가졌는가? 믿음 있다 외쳐본들 인색한 삶 사랑 부재. 사람에게 언행한 것 하나님께 한 것이다. 서로 사랑 예수 명령 순종 없는 거짓 믿음. 사람 속듯 하나님이 속아줄까 거짓 언행. 신중하라. 목숨 걸듯 신중하게 언행하라. 성경 말씀 틀림없다. 내 입의 말 갚아준다. 공의사랑 공평 진실 행하시는 신 되신다. 최선 최고 좋은 말만 착한 행동 많이 하자. 수고대로 갚아주는 가을거지 과실 수확. 믿음 소망 사랑으로 말씀 순종 빛과 소금. 주는 사랑 신의 사랑 나도 하자 천국 일꾼.